기업은 비용 절감, 새로운 성장 방향 모색, 조직 문화 쇄신 등의 이유로 조직 구조를 변경한다. 그렇죠? 조직 구조를 변경하는 게 뭐 한 가지 이유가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. 이러한 조직 구조의 개편은 많은 시간과 노력이 들며 개편으로 인해 업무 효율성이 향상된다는 보장이 없어요, 사실은. 그렇죠? 그걸 바라는 거지 이렇게만 하면 무조건 된다? 뭐 그건 아니라는 거죠. 따라 조직 개편으로 기대만큼의 성과를 내기 위해서 적절한 인재 배치와 협업, 협업과 같은 과정적 측면을 고려해야 한다. 다음 중 효율적 조직 개편 방향으로 보기 어려운 것은 무엇이냐? 좀 이거 했는데 잘 못했어 라고 말해야 할 부분은 무엇이냐고 물어보고 있는데요. 예, 정답은 삼 번이죠. 개인 책임과 공동 책임 영역을 통합하여 모두에게 책임을 부여한다. 오호라. 이게 우리가 그때 군대에서 많이 하는 뭡니까? 뭐 공동 책임. <laughs> 그 말 그대로 공동 책임 해가지고 뭐 한 사람이 잘못하면 다 벌을 받고 한 사람이 잘하면 다 상을 잘 안 줘요. 이상하게 잘못한 것만 벌을 많이 줍니다. 그럼 이게 동기부여가 되겠습니까? 그렇죠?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죠? 내가 열심히 해도 뭐 그다지 나한테 돌아오는 게 없고 잘못해도 뭐 오히려 상대방이 잘못한 것 때문에 나까지 피해를 받아. 그럼 내가 열심히 하고 싶은 마음이 안 들어요. 그렇죠? 어, 일의 효율성 측면에서는 도움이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정답은 삼 번입니다. 개인의 책임과 공동의 책임 영역을 분리해서 각자의 책임과 역할에 맞게 업무를 수행하는 것이 업무의 효율성을 향상시킬 수 있다. 그렇죠? 열심히 하고 싶잖아요. 내가 잘해도 티가 안 나. 뭐 잘못해도 뭐 그냥 그래. 괜히 옆 사람 잘못하니까 내가 피해를 봐. 열심히 하고 싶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. 효율성에는 저해가 되는 거죠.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.